야, 이 천하의 개쌍년아, 이씨.
아,
와!
저 경찰관 누나 모유 존나 맛있어. 참고로 아래도 나와.
여성
여기서 인격 배신하면은 보추가 돼.
형님, 오늘 급식 뭐요?
야, 여기 학교 아니야.
야.
그 학교 맞긴 한데 학교 아니야.
어허, 조용, 조용, 조용. 오늘 신입 들어왔다. 들어가!
뭐야 이거.
뭐요?
들어가!
안녕하세요. 선배님들.
신입 좀 귀엽네.
뭐, 야, 넌 사회에서 뭐 하다 왔니?
저 최근에 그 지각을 한번 해가지고, 네.
이런 쌍년을 만나! 와, 나 미치겠네. 야,
뭐 어디서 뭘 지각했어.
7시에 뭐 모이기로 했는데 너무 졸려서 자고 일어나니까 7시 30분이더라고요.
이 천하의 개쌍년아, 이씨.
아,
와!
진짜 내가 제일 싫어하는 게 약속 시간 있는 새끼들인데.
그,
아,
조용히 해, 범죄자 새끼들아.
경찰 누나 오늘도 복장 이쁜데. 가터벨트야 이거?
뭘 보는 거야? 뭘 보는 거야? 저리 가! 조용히 해!
브라질리언 왁싱했어? 오늘 시간 되나?
아니, 우리가
아, 참, 진짜 범죄자 새끼는 여기서 처박혀 있어.
내는 세금으로 가터벨트 입고 경찰이란 작자가
아,
야,
무슨 놈이야 이거?
직무유기 아닙니까?
야, 이 미친 새끼야!
언니도 이리로 와.
유인했어?
재밌게 해줄게.
야, 여기 있는 애들은 다 흉악범들이야, 흉악범들.
어,
너 각오하는 게 좋아, 코코짱.
지각한 게 그렇게 나쁜 행동인가요?
진짜.
지각할 시간이 있고 머리를 그렇게 분홍색으로 물들일 시간은 또 있어.
이거 자연인데, 우리 엄마가 물려준 건데.
아이, 근데 경우에 따라서는 용납할 수도 있죠. <laughs> 이거 이런
뭐 그럴 수 있지. 사회에서 뭐 이쁨 받고 오나?
이쁨 많이 받았죠, 선배님들.
그럼 일단 벗고 보자.
네네?
벗으면 그 아래 털은 분홍색이냐?
와, 궁금하네.
그거 내가 물어보려고 했거든요, 경찰관님. 아이, 뭘 절 좀 잘 아시네.
야, 닥쳐, 야, 닥쳐, 너는 파란색인 거 내가 첫날부터 봤어, 임마.
아이,
우리 신입은 궁금하지 않니? 우리가 여기 왜 있는지?
맞아요. 선배님들은 어쩌다가 여기 오게 되셨나요?
우리는 억울하게 들어온 사람들이야. 나로 말할 것 같으면은 트위치 영구정지로 <laughs> 여기 들어왔고,
미친 새끼인가?
나는 이제 아유 진짜 이게 말도 안 되긴 하는데 이건 너무 억울해. 나는 그냥 건전한 영상을 만들고자 했을 뿐인데 빨간 딱지가 한 100개 정도 날라오더라고.
아,
이 형님으로 말할 것 같으면은 인생의 대부분을 감옥소에서 사신 형님이야.
네. 그럼 완전
너도 빨딱빨딱 매겨줘?
흉악범 아닌가요?
몰라. 난 그렇게 흉악범이 아니라고 생각해. 나는 선량한 사람이야 진짜.
야, 내가 저 녀석 어릴 때부터 내가 봐줬는데 털이 날 때부터 내가 다 봤어요. 어?
저 경찰관 누나 모유 존나 맛있어.
뭔 소리 하는 거야?
네, 네?
참고로 아래도 나와.
여성,
남자야 남자 이 미친놈아.
내가 말한 우유는 밑에 거야.
코코장 아니야?
아, 단백질.
야, 코코짱 말풍선 바뀌었어.
<laughs>
나중 되면은 저기 화장실 세 번째 칸 가면 앉아있거든? 그때 무료 급식소 열리듯이 먹으면 돼 그냥.
어쨌든 여기 이 임펠다운 온 거를 환영하고 우리 가족이 된 걸 환영한다. 잘 때도 필요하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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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 맞아.
저는 어디서 자도 여기 침대가 두 개밖에 없는데?
이 침대 위층은 내 거고 아래층은 이 형님 거야. 너는 거기서 서서 자면 돼.
네? 그, 변기에서 차라리 자면 안 될까요?
네가 변기야?
야, 너 범죄자고 여기서 수감자라고 해서 인격을 버리면 안 돼, 임마.
여기 인격 배설하는 곳 아니야 임마. 경찰관님도 여기 와서 인격 배설 하셨잖아요. 그래서 그런 목소리가 됐고 그런 몸매가 된 거잖아.
아, 자존남 말하네 진짜. 야, 여기서 인격 배설하면 다 여자애가 되는 거야?
뭐지? 여기서 인격 배설하면은 보추가 돼.
선배님들 여기 인격 배설하지 않으면 나갈 수 없는 방인 그런 건가요?
너는 밖에서 하고 온 거 같은데 이미?
아니면은 방법이 있어.
그게 무슨 소리예요? 아, 안 했어요, 한 번도.
이제 개발 좀 된 거 같은데?
저 여기 있다가 그 이상한 꼴을 당할 것 같은데 혹시 다른 방 못 가나요?
원래는 감옥 들어간 사람들은 다 엉덩이 따이고 나온단다?
어이, 신참, 여 테이블 아래쪽에 보면 성경책 있거든?
예, 보여요.
거기 성경 좀 주워주게나. 하, 이때를 노렸어.
어!
<laughs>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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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어!